대구 경북의 미래 신산업을 이끌어갈 혁신 인재를 키우는 HuStar 혁신대학은 전국 최초로 대구시가 주도하여 지역기업이 원하는 혁신 인재를 함께 키우고 취업을 지원하여 지역이 함께 성장하기 위한 사업입니다. 청년들에게 이 년 동안 프로젝트 중심의 특화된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로봇, 물, 미래형 자동차, 의료, 아이씨티 분야에 대구를 대표할 혁신 인재를 길러냅니다. 지자체와 지역기업, 대학이 함께 혁신 인재를 키우고 함께 성장하며 함께 미래를 만들어갑니다. 지역 청년이 열어가는 미래, 혁신대학에서 시작됩니다.
금오공대 의료산업혁신대학 인력양성사업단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헬스케어 산업을 리드하기 위한 우수 인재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미국 유씨 샌디에고와 공동으로 국제교육 프로그램 지원을 통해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대구 경북 미래 신성장 산업 분야인 헬스케어 산업을 리드하기 위한 글로컬 우수 인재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의료산업을 이끌어갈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화이팅!
HuStar 혁신대학 사업에 함께하는 여러분 모두 축하합니다. 금오공과대학교는 지자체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아 우수 지역 기업과 더불어 첨단 의료기기 산업 분야 혁신교육을 수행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또한 미국 유씨 샌디에고와의 공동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지역으로부터 세계로 나아가는 인재 양성을 위해서도 힘쓰겠습니다. 혁신인재 여러분의 미래를 응원합니다.
이천이십이 년까지 대구의 미래를 밝힐 혁신 리더 오십 명, 혁신 인재 삼천 명을 목표로 대구의 미래 신산업을 선도할 혁신 인재 양성을 비전으로 휴스타가 함께합니다. HuStar 대구 혁신대학.